야, 봐봐라, 봐봐라. 봐봐라. 내가 아까 본 영상 있는데 보여?
너무 아프겠다.
약간 좀비 게임처럼 한 명이 안대 쓰고.
어떡해? 아예 안 보이는 거지.
응. 어때 이 게임?
좋아. 좋아. 근데 이거 그럼 이걸로 설거지 잘하나 우리? 그래. 오늘 설거지 좀 빡세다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를 하는 거야, 한 명이. 그 사람이 한 명을 더 뽑을 수 있는데 안대 가리고 쏜 사람이 당첨.
응.
이게 의자인 것 같은데 넘어가면 안 돼?
나지.
오케이. 야, 이거 진짜 운명의 설거지다.
나 긴장해.
가위바위보.
헐. 헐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진짜 다 죽었어.
리사야, 너에게 한 가지 기회를 줄게. 어? 누구 눈을 할, 하고 싶 하고 싶니?
우와!
아, 너무 웃겨 내가.
안 보여?
안 보여, 아무것도 안 보여. 설거지하고 싶지 않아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
엠. 어우. 뭐지? 어허. 여기가 아마 식탁일 거야. 오, 오케이. 여기가 식탁. 식탁 끝.
사람을 쐈나? 나 사람 쏜 것 같은데? 아닌 것 같아. 근데 아팠을 것 같은데? 사람인데? 그럼 누구니? 아, 진짜 이거 되게 어렵다. 어? 뭐야, 이거? 카톡 와시하면 내 건데 내가 지금 똑같은 데를 계속 들고 있는 거니?
아니 왜 여기다 놔? 아니 저, 저, 진짜 저기만 가. 아니 왜 여기만 가? 저기도 가야지.
야, 채연아 죽는다? 아니, 채연아가 리샤 핸드폰 나한테 던지는 거예요. 나한테 오라고. 너 진짜 죽는다?
나는 카톡 왔어, 내 거.
너?
너.
자식아!
아, 진짜
나 깜짝 놀랐잖아.
아, 재밌다.
재밌다. 그래, 그럼 맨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제일 빨리 씻자. 어때요?
그래. 할게요.
오케이.
삼십 초 눌러줘, 리샤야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와, 언니,
대박이야.
너무 멋있다, 근데.
이게
나 한 발밖에 안 쐈는데.
재밌네. 아니야.
그러니까 원샷 원킬이었어 진짜.
원샷 원킬.
아니 아니 두 번.
아, 너무 무서워, 이거.
그러니까 심장 쫄깃쫄깃하네.
사, 십삼, 십이, 십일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나 무서운데?
아, 무서워, 나 진짜.
여기 있잖아. 여기 누구 있지? 아씨, 정신없어! 여기 뭐 하늘에서 나와, 소리가.
어떻게, 어떻게, 어, 배에다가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? 어떡해요? 어떡해, 너무, 너무 배에다 그냥 갈기면 어떡해요? 너, 야, 채나, 너,
아, 예나 언니 진짜 야같다.
와.
너 죽었어.
야, 라스트 팡, 라스트 팡.
채나 누나고 채나 잡아야지.
아, 뭔가 느껴지는 것 같아.
아, 그러면 여기서. <laughs>
아니야, 너 시작 안 했어.
채나 어딨어?
아니, 그러면, 그러면 여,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?
채나 어딨어? 채나 여기 있지?
태인아, 결승을 가르자.
언니.
자, 시작. 십구,
과학적이야.
우와. 우와, 뭐야?
어?
네, 더 김영준.
너 모르면서 하는 척하냐?
약간 내 과네. 약간 내 과다.
너 왜 몰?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
어딨어?
우와, 대박.
어, 언니였어?
야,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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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얌생이 같은 자식아!
와, 분할을 했어.
너!
대박이다.
예나 일 등.
우와, 나 일 등 처음 해봐.
아, 카톡을 왜 이렇게 보내? 카톡을 무슨 이백팔십일 개를 했어! 진짜 장난하냐?
평소에 이렇게 좀 활성화하자.
야, 평소에도 이렇게 해.
응?
맨날 답장도 안 하고.
맞아, 맨날 혜련이랑 나만 얘기하잖아.
아니야.
나랑 혜련이만 떠들어, 진짜.
아니에요. 다 죽었어. 다 쏠 거야 그냥.
으아! 으아! 근데 게임 어렵더라.
너무 어려웠지 않아요, 오늘?
어, 오늘 거 진짜 어려웠어. 야, 그거 어떻게 해? 우리끼리 연습하자. 아이브 멤버.
아, 아이브는 할 수 있어요.
나 이거 할 수 있지. 원영, 유진, 레이, 이브, 이서,
제가 해볼게요.
원, 어, 오케이.
장원영, 안유진, 리즈, 레이, 이서, 가을.
아, 그러니까 나, 나, 나 이렇게 얘기한 거야. 나도 이거였어.
뭐가? 너 틀렸, 너 탈락이야.
<laughs>
뭘, 뭘?
나 진짜 좋아해. 나 아이브
탈락이야.
나 아이브 팬이거든.
좋아해. 나 아이브 진짜 좋아해. 너 같이.
Narcissist,
아, 왜 일어나?
서로를 비춘 밤.
<laughs>
이거 하려고 이래.
안무 틀렸어, 심지어. 여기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해야 돼? 아니야, 이렇게 해요. 이거야. 띵띵띵.
이거 약간 두뇌 회전을 위한 약간.
그치?
이거. 이거.
이거잖아, 이거잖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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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잖아, 이거잖아, 이거.
네모, 네모 그리고 세모.
이게 뭐야 이게?
진짜 나,
할 수 있어, 할 수 있는 사람.
이거네. 막 세모 그리고 네모 그리고.
나 이거 좀 열심히 해.
어, 한쪽.
네모?
어지러워.
모르겠는데 잘하는 것 같아.
나 잘해,
모르겠는데 그냥 얼굴이 잘하는 것 같이 생겼어. <laughs>
나는.
어, 어, 어.
이게 뭐야?
이거 몰라? 이걸 할 줄 몰라, 이런 거?
왜 되는 거야? 한 거야, 연습?
아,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좌뇌 우뇌를 좀 따로, 예.
아, 모르겠어요. 아, 모르겠어요.
워낙 똘똘해가지고.
<laughs> 저는 전 똘똘이 똘똘 스머프예요.
예.
모르겠어요.
<laughs> 아니, 혹시 술 드신 거 아니죠? 뭐? 미션이 안 걸렸어.
서로를.